이름은 김순은이고요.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 교수를 했고요. 그다음에 은퇴하고 나서 한 이 년까지 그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라고 하는 대통령 자문기구가 있습니다. 예, 거기에 위원장을 제가 한 삼 년 이상을 했습니다. 제가 강원도 출신입니다. 특히 요 춘천시의 저 신북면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, 요 춘천댁 많은 길에 제가 용산리에서 태어났고요. 제가 신동초등학교, 근화초등학교, 그다음에 춘천중학교, 춘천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까 춘천 사람이라고 해도 되겠죠. 예, 그러니까 제가 십구 년 동안 제가 춘천에서 살았습니다. 이게 좀 아이러니인데요. 어떻게 보면 많이 변했고 상대적으로 보면 또 변화가 없지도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거든요. 제가 고등학교 때 그 당시에 춘천하고 이렇게 경쟁 도시가 청주시였어요. 그래서 춘천고등학교하고 청주고등학교 이렇게 라이벌 의식도 갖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청주시는 팔십만이 넘었습니다. 근데 춘천은 지금 아직 삼십만이 안 됐잖아요. 그런 거 보면 또 크게 이게 또 변화가 없었다고 그러나 발전이 좀 안 된 측면도 있지 않을까. 예, 제가 이제 저 위원장을 맡게 되는 <laughs> 영광을 갖게 됐습니다. 이제 그거를 설명드리려면 우선 특별자치도라는 게 뭔지에 대한 간, 간단한 설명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싶어요. 종전에는 국가 또는 중앙정부가 각 지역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계획도 세우고, 그러면 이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제 수도권에 많은 거죠. 또 공무원들도 거의 전문가 수준이고. 근데 이 강원특별자치도는 종전같이 중앙정부가 주도해왔던 그 방식을 지역 주도로 바꾸는 수정을 의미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종전에 국가가 갖고 있던 권한이나 이런 재원들을 어떻게 지방으로 넘기는 게 좋겠는가 하는 논의를 해야 되는데, 이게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행재정이라든지 뭐, 뭐 보건복지, 뭐 환경, 농지, 국방 이런 다양한 분야의 저, 전문성이 필요하잖아요. 물론 이제 도청이나 또 이런 각 기관에도 전문가들이 많지만 필요한 전문성을 도움받기 위해서 전문가 자문단이라는 기구를 만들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지금 한 백이십사 분이 지금 근무하고 있고, 아주 다양한 분야의 뭐 교수님도 계시고 또 연구가도 계시고 또 현장에서 뭐 실무를 맡고 계시고 뭐 다양한 분야 분들이 지금 활동하고 계십니다.
강원특별자치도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주특별자치도의 예를 말씀드리겠는데요. 우선 제주특별자치도는 이천육 년 이후 지금까지 일곱 차례에 거쳐서 특례 개정 작업을 해왔고 현재 지금 팔 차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 말은 권한이나 재원 등을 이양할 때 한 차례에 걸쳐서 그냥 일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해당되는 지역이 그 권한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하는 곳도 있고, 또 어떤 사안은 복잡하고 이해관계자가 많을 때는 합의가 잘 안 돼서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수년되는 경우도 있고, 지금 강원도의 경우는 이 차에 걸친 특례 작업이 끝났고 현재 지금 삼 차 작업을 준비하는 중입니다. 그래서 제 일 차 때는 잘 아는 바와 같이 강원특별자치도라고 하는 지위를 부여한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. 이 차에서는 뭐 이미 뭐 다, 다수의 우리 도민들이 하는 것처럼 예를 들면 뭐 환경, 산림, 토지, 국방 분야에 한정돼서 한 칠십여 가지의 특례를 얻는 그런 성과를 거치지 않겠습니까? 현재는 이제 삼 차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데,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강원특별자치도가 지향하고 있는 예를 들면 미래산업, 글로벌 도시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분야의 권한, 사무라든지 또는 행정 특례를 현재 지금 연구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큰 틀에서는 비슷한데 또 조금 차이도 또 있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가 이천육 년도 칠월이라 처음 생긴 특별자치도고요. 세종특별자치는 이천십이 년도에 생겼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를 만들 때는 자치분권의 선도 모양으로 이제 제주특별자치도를 만들었는데, 강원특별자치도는 출범할 때 보시면 윤석열 정부 출범 거의 시기가 맞잖아요. 요때의 특별자치도는 자치분권 플러스 균형발전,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엮어서 종전에는 중앙정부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나서서 모든 거를 이렇게 정리하고 조정하고 했는데, 이 강원도 같은 경우는 지역에서 먼저 그 다양한 논의를 하고 또 안을 만들고 그다음에 국회에다 건의를 해서 국회가 그 요청을 받아들이는, 그러니까 상향식 정으로 했다는 점이 좀 차이가 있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